안녕하십니까. 삼성선물 리서치센터에서 원자재를 맡고 있는 김광래입니다. 어, 이번 주에는 어, 사실 다양한 이슈들이 있었는데요. 어, 특히 좀 주목해 봐야 될 주제를 가지고 왔습니다. 이제 급반등한 미국 원유 재고 우려할 필요 없다라는 주제로 이제 진행을 해볼까 하는데요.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단 원유 수급 관련된 이슈에 대해서 말씀드리기에 앞서서 어, 시장에, 그러니까 원자재뿐만 아니라 금융시장 전반에 좀 영향을 끼쳤던 어, 미국의 씨피아이 관련해서 좀 말씀을 드려볼까 합니다. 어, 일단 결과적으로는 시장 예상치에 충분히 부합을 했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네요. 어, 그러니까 발표 이후에 어쨌든 미국 금리도 하락을 했고, 그리고 어, 달러화도 약세를 보이면서 어, 금리 인상에 대한 기대도 상대적으로 좀 누그러졌다라는 평이 있습니다. 그래서 원자재 시장도 전반적으로 좀 상승 압력이 우세했고요. 어, 미국 증시도 상당히 좀 강한 상승세를 보이면서 어, 어쨌든 이번에 확인된 그 물가 상승 압력 둔화는 어쨌든 이월 달, 이월 일일 날 예정된 fomc 회의에서 연준이 기존에는 이십오 비피 인상과 오십 비피 인상에 대해서 상당히 좀 저지를 하고 있었죠. 근데, 어, 지표 발표 이후에, 물가 지표 발표 이후에는 이십오 비피 인상에 훨씬 더 무게가 실리는 그런 결과가 어, 블룸버그 Federal Future Fund Rate에 지금 반영이 되고 있습니다. 여기 표를 보시면은, 어, 이제 인상 퍼센테이지가 지금 백구 퍼센트가 나오는 건데, 어, 물가 지표 발표 이전에는 이 수치가 훨씬 더 높았었죠. 그래서 오십 비피 인상 확률이, 어, 이 발표 이전보다 좀 소폭 높았다가 지금 다시 좀, 어, 잦아든 상황입니다. 그래서 어, 사실 물가 상승 압력의 주요 원인으로 작용했던 에너지 관련 물가 상승 압력이 오히려, 어, 정-, 작년 대비로 마이너스 사 퍼센트 정도로, 어, 마이너스를 기록한 게 상당히 좀 컸던 것으로 보여지고요. 어쨌든 과거에는 단순하게 헤드라인 물가가 피크를 확인한 뒤에 계속 하락세를 이어왔다고 한다면, 어, 이번에는 코어 물가에서도 확실한 좀 성장, 아니, 상승률 둔화를 보여주면서 시장에서도 어느 정도 이제 금리 인상에 대한 속도 조절, 그리고 이에 따른 확신에 좀 더 힘을 실는 분위기입니다. 그러니까 일단은, 음, 연준 위원들의 발언도 물론, 어, 물가지표 발표 이전만 하더라도 오히려 그 좀 더 신중론 쪽에 대한 그런 언급이 많았다라고 한다면, 어, 이제는, 어, 속도 조절 가능성에 대해서 좀 더 무게를 싣고 있는 그런 형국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이 부분은 좀 계속해서 지켜봐야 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지금 현재 시장에서는 이십오 비피 인상 가능성에 이제 훨씬 무게를 두고 있다는 점, 어, 이 부분 좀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다만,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연준 위원들의 지속적인 그 발언 내용의 그, 어, 교집합을 좀 살펴보면은 어쨌든 data dependent에 대한 부분은 계속해서 강조를 하고 있고요. 결국에는 데이터에 따라서 가겠다라는 것이고, 그리고 금리 인상 속도 조절은 예전부터 얘기를 해왔던 부분입니다. 그러니까 이 부분에 대해서 과대 해석할 필요도 없고 좀 과소평가할 필요도 없다라고 여겨지는 게, 원래 기존에는 칠십오 비피 인상에 오던 거를 이제는 오십 비피 혹은 이십오 비피 인상으로 속도 조절을 하겠다. 왜냐하면 물가 피크가 확실히 확인이 됐고 꺾이고 있기 때문에. 다만 연준도 한 가지 우려하고 있는 부분은 시장이 빠르게 인하, 인하에 대한 기대를 선반영함과 동시에 물가 상승 압력이, 아, 상승 압력에 대한 둔화폭이 예상보다 좀 더뎌질 경우에는 오히려, 어, 또 다양한 부작용들이 솔출할 수 있기 때문에, 그리고, 어, 물가 상승 압력이 여전히 육 퍼센트대를 기록하고 있다는 점은 아직까지도 연준 입장에서는 좀 상당한 부담 요인으로 작용하고 있다는 점도 좀 함께 감안해서 보시면 좋을 것 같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어, 그리고 다음 뉴스로는 이제 서방국들이 이월 오일자를 기준으로 러시아 석유 제품에 대해서 제재를 준비하고 있다라는 보도가 있었죠. 어, 가장 최근 자료에 따르면 러시아의, 물론 러시아의 공식 데이터는 아닙니다만, 어, 십이월 달 러시아의 원유 생산량이 어쨌든 천이십오만 비피디 정도를 기록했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어, 코로나 이전 수준만큼은 아니지만 어쨌든 거의 근접한 수준까지 계속해서 생산량을 유지하고 있다라는 점, 그리고, 어, 코로나 직전 대비로 실제 생산량이, 어, 한 여태까지 다양한 서방국들의 제재가 있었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한 육십만 비피디 정도 수준의, 어, 생산 차질밖에 빚어지지 않고 있다는 점은 여전히 서방국들의 제재가, 어, 러시아한테 제대로 먹히지 않고 있다는 걸 의미하기도 하죠. 제가 이 부분은 여러 번 말씀을 드렸었는데, 어, 서방국들은 그러니까 이 애매한 목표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그냥 완전히 러시아를 무너뜨리겠다. 그러니까 러시아의 경제를 완전히 무너뜨리겠다라는 목표를 가지고 제재를 가하려고 했으면 제삼자 제재를 가했어야 됐다고 제가 저번에 말씀을 드렸었죠. 그러니까 개인이나 기업 혹은 국가들한테 너네 러시아산 원유를 만약에 수입하면 너네 금융 제재를 가할 거야 라고 딱 못 박아버리면 어 진짜 뭐 이란이나 중국 정도를 제외하고는 제대로 어, 수입을 못했을 거예요. 근데 사실 미국이나 러시아, 아, 유럽 입장만 놓고 보더라도 어쨌든 전체 원유 수입에 러시아산 원유를 어, 이십오 퍼센트 정도 수입해 왔었고, 거기다가 에너지 crisis를 겪, 한 차례 겪은 와중에 굳이 러시아산 원유를 제재는 가하고 싶지만 생산하고 싶지 않다라는 부분이었던 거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애매한 제재를 가했고 결과적으로 러시아의 원유 생산량은 크게 줄지 않았습니다. 어, 한 가지 차이가 있다면 이번 제재는 오히려 어, 유가의 하방 압력으로 작용할 수도 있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왜냐하면 그 오른쪽 차트를 한번 보시겠습니다. 그러니까 러시아가 제재하기 이전, 그러니까 러시아가 서방국들의 제재를 받기 이전에 러시아의 석유 제품 수출 국들을 나타낸 차트인데요. 어, 사실 여기 제대로 보이지도 않습니다. 워낙 작아서. 중국이 사 점 오 퍼센트, 그리고 인도가 어, 거의 영 점 영 점 삼 퍼센트, 둘이 합해서 오 퍼센트가 안 되죠. 반면에 원유 수입량은, 원유 수입량에 대한 인도와 중국의 비중은 육십 퍼센트에 달합니다. 그전에도 한 사십 퍼센트 정도가 됐고요. 그렇기 때문에 사실 이 두 국가들에 의존을 했던 러시아가 어, 이제 만약에 서방국들의 러시아 석유 제품 수출에 제재가 가해진다. 그렇다고 한다면 어, 단순하게 원유 제품 수출 제재를 받았을 때처럼 중국하고 인도한테 돌리기가 어려울 겁니다. 왜냐면 이미 제품 생산까지 완료된 러시아산 석유 제품에 대해서 과연 중국이나, 어, 중국이나 인도가 얼마만큼의 가격 메리트를 가지고 수입을 해야, 어, 수익성이 보장이 될까요? 국가적인 비론, 아, 비난 여론까지 감안을 했을 때. 이제 그러한 부분들을 감안을 하면 물론 어느 정도는 중국이나 인도가 러시아산 그 석유 제품에 대한 수입을 늘릴 수도 있겠죠. 하지만 그 규모는 원유 제품만큼 드라마틱하지 않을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그럼 결과적으로 어, 물론 이제 러시아가 원유 제재, 그러니까 원유 수, 수입, 수출에 대한 제재를 받았을 때도 러시아가 원유 수출 자체도 일부 줄이기는 했지만 일부는 자체적으로 가공 물량을 이제 늘려서 이제 원유 수출을, 원, 석유 제품 수출을 좀 늘리기는 했었을 겁니다. 근데 어쨌든 서방국들이 이거에 대한 제재를 가하게 되면 어떠한 결과가 나올까요? 만약에 앞서 언급드린 대로 인도나 중국에 어, 충분히 그 수출을, 수출을 늘릴 수 없다라고 한다면 결국에는 러시아는 자체적으로 석유 제품 어, 가공을 늘렸던 물량을 줄여서 원유 형태로 수출 물량을 더 풀 가능성이 높다라는 것이죠. 물론 이제 음, 수출 캐파 자체도 어느 정도 한계가 있기 때문에 일부는, 그러니까 석유 제품에 대한 수출이 감소할 경우에는 어, 원유 생산 자체도 일부 줄어들 수도 있겠습니다만 어, 상대적으로 그 폭은 제한될 가능성이 높다라고 판단이 되고요. 이제 그러한 측면에서 놓고 봤을 때는 분명히 원유 수출, 그러니까 러시아의 석유 제품 제재 자체는 오히려 러시아의 그 원유 수출을 늘릴 수 있는 요인으로 작용할 수 있다. 그리고 사실 이 제품에 대한, 석유 제품에 대한 제재 자체도 어, 금액 기준으로 놓고 봤을 때, 그러니까 원유 총, 원유 수출 총액 대비 한 오십 퍼센트 정도에 불과합니다. 그래서 그러니까 이 부분도 조금 애매한 부분이 있고요. 그리고 과연 이런 다양한 품목들에 대해서 어떠한 벤치마크를 기준으로 어, 이제 가격을 책정할 것인지, 그리고 지금 현재 전 세계적으로 수요가 전반적으로 줄었거든요. 그래서 아마도 천연가스, 아, 그 석유 제품 자체도 어, 지금 현재 판매되고 있는 가격보다 약간 높은 수준 혹은 그 정도 언저리에서 어, 협의가 이루어질 가능성이 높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어, 그러한 측면에서 놓고 봤을 때 사실 시장에서 우려하는 것만큼 러시아 석유 제품에 대한 제재가 어, 러시아의 원유 어, 공급에 추가적인 차질을 빚을 가능성은 생각보다 낮을 수 있다는 점 좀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다음은 이제 캘리포니아 홍수 부분인데요. 사실 캘리포니아는 미국 내에서 가장 많은 자동차 등록 대수를 자랑합니다. 여기 오른쪽 보시면 캘리포니아의 자동차 등록 대수는 천사백만 대 정도가 되죠. 어, 그러니까 내연기관차, 승용차 기준으로 일 년에 소비되는 평균 그 원유, 그러니까, 그러니까 석유 제품, 그러니까 가솔린 기준으로 어, 한 십일 배럴 정도가 소모가 됩니다. 그래서 하루 평균으로는 영 점 영삼 배럴 정도가 돼요. 그래서 어, 물론 지금 등록돼 있는 모든 차량이 애초에 모두 다 가동이 되진 않았을 겁니다. 그러면 어, 보수적으로 한 반 정도만 원래 운영이 됐었다고 가정을 했을 때 아, 보수적으로 반 정도만 원래 운행이 됐었고, 그리고 어, 그 중에서 홍수 피해로 인해서 실제로 운행이 원래 운행을 해야 됐을 자동차가 운행하지 않은 그 비중까지 보수적으로 잡았을 때 어, 대략 한 삼백오십만 대 정도가 됩니다. 그러면 이 삼백오십만 대면 하루 평균 십만 배럴 정도의 어, 가솔린 수요가 감소하는 셈이고요. 근데 음, 삼 주째 홍수 피해가 지속이 됐다라고 한다면 어, 결과적으로는 대략적으로 보-, 한 이십 일 정도라고 치면 캘리포니아에서만 어, 이 대규모 홍수 피해로 인해서 하루 평균, 어, 한 십만 배럴 정도의 원유 수요 감소가 있어 왔고, 그리고, 어, 삼 주 동안 총, 어, 이백만 배럴 정도의, 어, 가솔린 수요 감소, 그리고 이퀄 원유 수요 감소가 있어 왔다라고 추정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 지금 현재, 어, 현재는 지나갔죠. 그러니까 해안 지역에서의 폭우가 있었고, 그리고 사이클론도 있었고요. 그래서 결국에는 사망자도 다수 발생을 했고, 그리고 전체 인구의 구십 퍼센트 정도가, 구십 퍼센트 정도가 되는 그 지역에 홍수주의보도 발령이 됐습니다. 어, 캘리포니아 인구의 구십 퍼센트인 삼천사백만 명 정도가 사는 그 지역에 이제 홍수주의보가 발령이 됐었고요. 지금은 어쨌든 강수량이 아직도 비는 일부 지역에선 비는 오고 있다라고 합니다. 그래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이제는 피해가 어느 정도 좀 진정이 되고 있고, 다만 홍수는 여전히, 어, 완전하게 지금 일상생활을 할 수준으로, 어, 지금 다 복구가 되진 않은 상황이기 때문에, 어, 캘리포니아를 중심으로 한 서부 지역에서의 그 원유 수요 감소, 그리고 이에 따른, 어, 재고 증가 가능성, 이러한 부분들도 좀 같이 연구, 염두에서 좀 보실 필요가 있겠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요, 그 날씨 부분입니다. 그러니까 사실 지난 목요일 날 갑자기, 어, 갑자기 미국 이아이에이 원유 재고가 천팔백구십육만 배럴이 증가했다라는 보도가 있었습니다. 근데 시장은 사실 크게 반응을 안 했죠. 원래는, 그러니까 원래 컨센은, 원래 시장 컨센은, 어, 한 수, 수십만 배럴 정도 감소였습니다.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시장이 이렇게 크게 반응하지 않은 이유는 뭘까요? 어, 간단합니다. 애초에 제가 이것도 예전에 그, 음, 허리케인이 왔을 때도 좀 여러 번 말씀을 드렸었는데, 어, 애초에 이러한 자연재해가 발생을 했을 때는 어, 재고, 생산량, 그리고 가동률 이 부분들이 단기적으로 급격한 변동을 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때 데이터 해석을 하실 때는 아주 크게 어, 좀 주의해서 보실 필요가 있다라고 제가 어, 과거에 여러 번 언급드렸던 바가 있는데 어, 이번이 그러한 케이스입니다. 애초에 그 크리스마스 직전까지만 해도 한파가 왔었죠. 뭐 역대급 한파라고 하면서 뉴스에 다양하게 보도가 됐었죠. 이때 설비시설, 그러니까 정유 설비시설도 어, 유지보수에 들어가거나 아니면 evacuate를 한 곳이 많았습니다. 거기다가 서부 지역에서는 대량의 홍수가 발생했었죠. 그리고 또 하나, 어, 남부 지역에 갑자기 급격한 더위가 찾아왔습니다. 그러니까 어느 정도로 급격하냐면 원래 일월 달과 이월 달은 미국에서 온도가 가장 낮은 달 중에 어, 가장 주요 달인데 어, 일월 초에, 그것도 일월 초에 생뚱맞게 그 여기 그 미국 지도 중에 오른쪽 차트를 보시면 이게 다음 주 수요일 낮 기준 차트인데요. 낮 최저 기온이 이십 도, 예, 우리나라로 치면 이십 도 정도까지 올라온다고 합니다. 겨울이거든요, 지금. 네. 그러니까 물론 남부 지역이 원래 겨울철에는 음, 영상을 기록하기도 합니다. 근데 이 정도 수준이 아니고 한 뭐 오 도에서 육 도, 많게는 진짜 더울 때는 한 십 도 정도, 이 정도였는데 갑자기 급격하게 남부 지역의 그 온기가 이렇게 위로 올라가는 그런 형태를 확인하실 수가 있으실 겁니다. 그래서 어, 지금 현재 이런 다양한 그 일기예보나 아니면 그 정유시설들의 유지보수, 그리고 서부 지역의 그런 홍수 피해, 이러한 것들의 복합적인 결과로 지난주 미국 원유 재고가 급격하게 증가한 영향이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제가 어, 또 한 가지 좀 강조드리고 싶은 점은 이렇게 자연재해로 인해서 혹은 지정학적 리스크, 이번 건은 자연재해인데 자연재해로 인한 급격한 재고의 어, 급등세는 그 다음 주 혹은 그 다다음 주 정도에는 다시 급락을 하면서 이제 되돌리는 경우가 상당히 많거든요. 그래서 어, 그때도 이제 재고에 대한 재고나 가동률 혹은 생산 지표를 보실 때 어, 꼭 같이 참고해서 보시면 좋을 것 같다라고 생각이 되고요.
어쨌든 지금 현재 이제 종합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어, 이번 주 시장은 사실 수급적인 측면에서의 움직임보다는 물론 뭐 중국의 reopening에 대한 기대도 있었고요. 그리고 시장에서는 크게 보도되진 않았지만 어, 미국 전역에서의 미국 전역에 비행기가 일시적으로 한 시간 반 동안 어, 모든 운항이 중단됐었습니다. 구일일 테러, 이천일 년 구일일 테러 이후 처음 있던 이슈였는데 이것 때문에도 좀 지정학적 리스크가 상당히 좀 부각이 됐었고요. 또 하나가 또 그, 어, 수에즈 운하에서 이제 배 한 척이 갑자기 운항이 중단되면서 어, 그러니까 한 차례 운항을 막았던 그런 순간이 있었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좀 다양한 이슈들도 있었던 데다가 어쨌든 어, 원유뿐만 아니라 원자재 시장 전반에 어, 물가 하방 압력에 대한 기대, 아, 물가 하방 압력에 대한 기대와 더불어서 어, 연준의 금리 인상 속도 조절 기대, 이런 것들이 좀 복합적으로 반영됐던 부분이 유가에 어느 정도 지지력을 주었다라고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물론 앞서 언급드린 내용들이 결과적으로 달러와 약세, 그리고 더 나아가서는 원자재 가격 전반에 좀 상승 압력으로 작용했던 측면이 있었다라고 생각이 되네요. 어, 예, 일단은 지금 현재 시장의 그러한 금리 인상 속도 조절에 대한 기대는 분명히 원자재 시장 전반에 걸쳐서 지금 반영이 되고 있기는 합니다. 하지만 저는, 어, 여전히 좀 지속적으로 말씀을 드리는 부분이, 어, 연준의 피복 기대는 상당히 좀 조심스럽게 접근할 필요가 있다라는 부분인데요. 음, 연준이 물론 금리 인상에 대한 속도 조절은 하겠지만 어쨌든 최종금리 도달 이후에 한동안 그 금리 수준을, 최종금리 수준을 최소 육 개월 이상 가져갈 여지가 충분히 남아있는 상황인데다가 금리 인하 시점은 정말, 어, 만약에 정, 그 경제가 연착륙이 되고, 어, 정말 물가 상승 압력에 대한 우려가, 어, 시장도 그리고 연준도 크게 없을 때 이제 인하에 대한 기대가 본격적으로 반영되기 시작할 겁니다. 근데 그 시점은, 음, 빨라봐야, 어, 사, 아, 사 분기 정도가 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그래서 너무 섣부른 피복 기대는 너무 선반영하지 않는 측면이, 어, 그러니까 원자재 투자할 때는 조금 도움이 되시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어, 사실 저번에도 말씀드렸지만 그 원자재라는 그 특성상 수요의 수요에, 그리고 수요에 따른 가격 하락에 어, 공급이 민첩하게 반영하기 어려운 어, 품목이거든요, 상대적으로. 그렇기 때문에 어, 이러한 부분들을 좀 감안해서 투자하시면 도움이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되고요. 다음 주는 사실 어, 좀 조심스럽긴 합니다만 지금보다는 오히려 좀 어, 아무래도 경기 침체에 대한 우려, 이 부분이 조금 더 부각되는 측면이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어, 그런 점을 좀 감안을 했을 때 미국의 증산 가능성, 이러한 부분도 마찬가지고요. 어, 그리고 더 더워지는 날씨, 이러한 부분들이 상당히 좀 부각이 되면서 오히려 조금은 더 하방 쪽으로 우세하게 보고 있습니다. 그러면 어, 질문 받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예. 달러가 하방이다 보니 원유가 강세로 가는데 일시적인 현상일까요? 라고 질문 주셨습니다. 근데 앞서 언급드린 대로 어, 원유가 단순히 달러가 하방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달러가 약세이기 때문에만으로 상승하지는 않았다라고 생각이 되고요. 어, 좀 자세한 내용은 제가 앞서 언급드린 내용들 좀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예. 어, 인사들을 많이 주시네요, 오늘은. 네. 미국 셰일 업체들의 수익이 좋아졌다고 하는데 향, 향후 셰일 오일 생산이 늘어날 수 있는가요? 라고 질문 주셨습니다. 예, 말씀하신 대로 미국 셰일 업체들의 수익이 좋아진 측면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일단 전반적으로 코로나 이전 대비와 비교했을 때 그 원유 가격에 대한 지지가 상대적으로 좀 높아진, 높아진 측면이 있죠. 그러니까 어, 과거에는 한 사십 불대 정도, 오십 불대 정도에서 어느 정도 지지력을 보였다고 한다면 지금은 그 가격대가 이제 칠십 불대로 상당히 크게 올라왔던 측면이 있고요. 어, 비이피 기준으로 말씀드리면 셰일 업체들의 신규 유정 생산 기준 비이피가 한 사십 불대, 더 낮은 곳은 삼십오 불대 정도 수준으로 지금 추정을 하고 있습니다. 다만 지금 현재 원자재 가격 자체가 상승을 했고, 그리고, 어, 인력들의 그, 음, 고용 비용이 소폭 증가한 측면도 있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들까지 감안을, 어, 해봐도 어쨌든 아직까지는 수익 구간에 있습니다. 다만 한 가지 불확실성이 어, 있는 부분은 셰일 업체들의 입장에서도 지금 대규모 투자에 나서지 못하고 있는 것이 바이든 정부의 정책 지원이 아직 부재한 데다가 코로나 재확산 가능성, 그리고 경기 침체, 그러니까 금리 상승에 따른 경기 침체에 대한 우려, 이러한 부분들이 좀 복합적으로 반영되고 있는 측면이 있기 때문에 아직 셰일 업체들도 어, 적극적으로 투자와 그리고 증산에 나서지 못하고 있는 측면도 있다라고 개인적으로 생각이 됩니다. 아예 노인가지님 안녕하세요.
이천삼십 년 원유 가격 최상단 몇 달러로 예상하시나요? 라고 질문 주셨습니다. 음, 최상단이요. 주요 레인지가 아닌 최상단, 최상단. 음, 만약에 추가적인 그 지정학적 리스크나, 예, 추가적인 지정학적 리스크가 없다라고 한다면, 왜냐면 그거는 결국에는 일반적인 그 전망 범주 내에 어, 있지 않으니까요. 그 부분을 감안한다면, 어, 팔십 달러가 거의, 예, max가 아닐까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예, 추가적인 러시아의 이러한 확산, 그러니까 전쟁 확산이나 아니면 중동 지역에서의 지정학적 리스크가 크게 부각되지 않는 한 팔십 달러를 넘는다고 하더라도 그것을 유지할 만한 그런 모멘텀은 부재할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가루양님 질문 주셨네요. 어, 유럽 에너지 대란은 이제 끝이 난 건가요? 그동안 에너지 때문에 영향을 많이 받았던 유럽 경기 침체도 그 영향을 피할 수 있을까요? 라고 질문 주셨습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유럽 각국이 이번에 어마어마하게 에너지 보조금을 뿌렸는데 어떤 식으로 쓰여졌나요? 난방요금에만 쓸 수 있나요? 일반 물건을 산다던가 하는 다른 쪽으로 쓸 수 있는 미국식의 stimulus check이었나요? 라고 질문 주셨네요. 음, 일단 앞부분부터 질문에 대한 답변 드리면, 어, 사실 에너지로 인해서 유럽 내 경기 침체에 대한 우려가 상당히 높았던 건 사실이었는데, 일단 지금까지의 움직임을 본다면, 그러니까 이유의 천연가스 재고 기준으로 말씀을 드리면, 원래 재고 주요 소진기가 시월부터 삼월까지인데 원래는 재고가 계속해서 감소하거든요. 특히 일월과 이월에는 가장 감소폭이 큽니다. 근데, 어, 일월 달에 역대 최고 그 기온을 맞이한 유럽 주요국들 영향 때문에 오히려 이유 천연가스 재고가 반등을 했습니다. 그래서, 어, 이러한 부분을 놓고 본다면 향후에 물론 이월이나 삼월에 이러다가 또다시 한파가 발생할 수도 있겠습니다만, 어, 그 부분은 뭐 question mark지만 지금 추세가 만약에 지속된다고 한다면 일단 에너지 대란은, 어, 종료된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리고 유럽 각국이 말씀하신 대로 어마어마하게 에너지 보조금을 뿌렸다라고 하셨는데, 이 어마어마한 에너지 보조금 중에서는 대부분이 그 이유 내에서도 주요 선진국들 중심입니다. 어, 예를 들면 독일, 프랑스, 이탈리아, 어, 정도고요. 나머지 국가들의 보조금 비중은 상당히 미미한 수준이고, 어, 사실 선심성 그냥 돈 뿌리, 뿌리기라는 그런 오명을 받지 않기 위해서, 어, 일단 보조금 형태가 좀 애매하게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뭐 예를 들면 경기 침체 방어를 위해서 일단 프리 패스 형식의 그런 음, 뭐 전철 이용료 뭐 이러한 것들, 아니면 기업들이나 개인들, 그러니까 최하위층의 기업들이나 개인들의 그 누진세 적용 완화, 그러니까 이러한 부분들 정도 수준으로 이제 지급이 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사실 그 외에 어, 크게 부각되었던 뉴스는 없었던 것 같고요. 어, 그리고 미국에서 나오는 천연가스 생산 단가가 궁금합니다라고 질문 주셨습니다. 어, 코로나 이전만 하더라도 미국의 천연가스 생산 단가는 비이피가 보통 일반적으로 일 불에서 이 불 사이라고 여겨져 왔습니다. 근데 코로나가 발생한 이후에는 어, 앞서 언급드린 대로 원자재 가격이 상승을 했고, 그리고 임금도 상승을 했고, 어, 이러한 측면들 때문에 어, 지금 현재 비이피는 한 이 불 이상, 그러니까 이 점 오 불 이상으로 지금 추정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사실 아직까지는 집계된 부분이 없기 때문에 어, 그러니까 조심스럽게 말씀드리는 부분이 있습니다. 예. 어, 추가적인 질문 없으시면 답변은 여기까지 드리도록 하겠고요. 어, 나중에 혹시 그 영상 보시다가 추가적으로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그 댓글에 어, 질문 주시면 제가 다음 시간에 어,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지금까지 삼성선물 리서치팀에서 김광래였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